요한계시록 설교할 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성서정과 또 성경 읽기표 이런 얘기를 했죠. 교회력에 맞추어서 읽게 되는 일 년 동안의 성경 읽기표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부활절 두 번째 주일, 오늘 우리 부활 두 번째 주일에 읽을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왜 그렇게 배치를 했을까 생각해 보면은 주님이 부활하셨단 말이죠. 근데 그 부활의 주님은 이제 결국은 또 하늘로 올라가시기 때문에 계시지 않아요. 근데 결국 우리 믿는 이 신앙의 마지막은 예수님의 재림이거든요. 주님이 다시 오실 거를 기다리는 신앙이라고요. 우리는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잖아요. 기독교, 우리가 기독교라고 말하는 이 예수 믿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 마무리되는, 그러니까 부활은 주님이 그 옛날에 이천 년 전에 부활하셨지만 그분은 다시 오실 분이시다. 그래서 이 계시록을 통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을 하고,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예배하고 그를 부활의 기쁨을 같이 누렸으면 이제 진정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면서 부활과 재림을 같이 이제 느끼면서 성경을 읽어라. 그래서 이 계시록이 이제 부활절 지나서 계속 읽게 되는 그런 말씀이죠. 참 이 몇 년에도 몇 년을 해도 요한계시록을 설교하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있는지도 몰라요. 이게 부활절 지나서 계시록을 읽어라. 그리고 설교해라. 그리고 온 교회가 같이 나누어라. 그런 말이 되겠죠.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예수님에 대하여 말하는 거죠. 이 요한이 핍박 가운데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소망을 주고 싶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지금 어렵지만 반드시 예수님이 오신다. 그걸 말해주려고 이 계시록을 썼던 거죠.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주님이라고 할 때 그 속에 한 절 한 절 속에 지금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하여 말하는 건데 사 절에 장차 오시겠다 하는 것뿐 아니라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예수님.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도 영원하시다. 예수님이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실 진짜 왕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게 우리 예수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왜 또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그 당대가 로마 황제가 자기를 신으로 지칭하거든요. 황제가 어느 때부터 자기를 신이라고 하면서 황제를 숭배하게 합니다. 그리고 황제 신상을 만들고 사람들이 황제 신을 섬기도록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황제 신을 섬길 수가 없고 황제 신 앞에 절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순교도 하고 불에 태워서 화형도 시키고, 그리고 또 이렇게 요한처럼 밧모섬이라고 하는 곳에 귀양을 보내가지고 거기서 중노동을 하게 만들고 그런 세상이란 말이죠. 그곳에 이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기록을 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우리의 주님이 다시 오실 거다. 그분이 다시 오시는 주님을 우리 기다리자. 마라나타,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 이것을 이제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소망을 주려고 썼던 편지인 거죠. 기억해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다시 오실 분이 예수님이다. 다시 오실 예수님이라고 할 때는 또 그분은 어떤 분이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오 절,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그가 피값을 다 쏟으시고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 나를 죄에서 해방하신 예수님, 내 대신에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 그 변하지 않는 사랑, 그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은 다시 오신다. 재림신앙을 간혹 무섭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무섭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오시면은 주님이 아, 차라리 안 오셨으면 좋겠다, 그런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주님 앞에 서기가 부끄러워서, 주님 앞에 섰는데 내 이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하면서 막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안 오셨으면 하고, 또는 겁을 먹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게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다시 오실 주님이라고 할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 속에 들어있는 게 뭐냐? 사랑하는 이와 재회하는 거예요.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기쁨이고 감사고 은혜죠. 다시 오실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이라고 할 때는 또 그분이 우리를 나라로 삼으셨다 그랬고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그랬고요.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 우리 주님을 의미합니다. 육 절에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나라를 삼으셨다. 우리 모임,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백성들이에요. 그리고 제사장 삼으셨다는 거예요. 제사장은 뭡니까? 하나님과 믿지 않는 사람 사이에 중재자를 역할을 하고, 우리 교회가 믿지 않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는 거고, 내 개인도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끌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하고 연결해주는 존재가 제사장들이고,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우리를 그렇게 주님이 사명을 주시고 그냥 무작정 기다리고 그냥 멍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고, 주님을 다시 기다리고 다시 오실 주님이라고 할 때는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착하고 충성되고 또 귀한 일을 했다고 칭찬하실 사명을 받은 자들이다. 그분 앞에 우리 보여드려야죠. 다시 오실 주님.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느냐? 칠 절입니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다. 어려운 말이죠. 근데 우리 수요 기도회 때 비유하면서 주님의 오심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번개가 치는 것처럼 내가 올 때에 모든 사람이 보게 될 거라. 어느 특정한 지역이나 어느 특정한 곳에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게 아니라 세상 세계 어디에 있더라도 주님의 오심을 모든 사람이 보게 될 것이다. 구름을 타고 온다, 이런 말들은 우리가 뭐 그대로 말씀을 보면은 진짜 구름 타고 막 오실 것 같은, 또 올라가실 때도 구름을 타고 가셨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우리의 상상을 하지만 그건 우리의 상상인 거죠. 신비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로, 그리스도의 신비로 오신다는 표현이죠. 그리고 그를 모든 사람이 보게 될 거다. 세상 어디에 있는 사람도 다, 심지어 찌른 사람들 누구예요? 주님의 원수들까지도 주님의 오심을 보게 될 거다. 그 의미는 영광 중에 오신다고. 다 모든 사람이 영광스러운 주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런 예, 내용이 되고, 어쨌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면서 팔 절에 다시 오실 예수님은 전능하신 예수님, 시작이 되고 끝이 되고 세상의 모든 것을 있게 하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은 많이들 들어보셨죠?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새롭게 교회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면은 다 시작과 끝이라는데 그게 뭐요 할 텐데, 이 그리스어 헬라어라고 하는 게 알파벳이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이런 식으로 쫙 돼가지고 마지막이 오메가예요. 오메가 표시 여러분 아시죠? 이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시작도 되고 끝도 된다.
모든 세상의 왕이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것이다. 그분이, 그분 안에 다 있다. 그런 말이거든요. 다시 오실 주님이라고 할 때 그 의미 속에는 이 세상의 마지막이 되시는 주님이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정리하신다. 그리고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새로운 나라를 세우실 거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앞으로 우리 인류의 미래에 대하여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완전하시고 시작과 끝이 되시는 그분이 다 이루실 거니까 세상 어떻게 될까? 우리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까? 걱정하지 마라. 주님의 능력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 모든 것을 이룰 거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세가 뭐예요? 이 예수 믿음, 재림 신앙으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말고 영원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주님이 우리를 제사장 삼아 주셨으니 주님이 쓰시는 아름답고 거룩한 그릇으로 쓰임을 받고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되는 존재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면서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자로 우리는 오늘 이 땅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주님 오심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랑하는 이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 기다리면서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거죠. 반드시 주님이 오십니다. 그를 기다립니다. 믿음으로 거룩하게 복음을 전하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성도. 이 계시록 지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주님 오셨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칭찬하게 되는, 이게 이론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우리 말씀을 이해하고 공부하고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 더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라고 이거거든요. 말씀이 뭐예요? 설교가 뭐예요? 성경 공부를 했으면 뭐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이제 이거거든요. 그게 생명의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우리는 주님이 오신다는 거 알겠고 하나님께서 다 하실 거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오심을 모두가 다 보게 되는데 그래서 그럼 지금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하란 말인가, 그 얘기거든요. 정말 나는 이 세상에서 세상의 어떤 힘, 세상의 세력, 세상의 어떤 가치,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왕으로 섬기고 예수님만을 나의 모든 것으로 모시고 살 수 있는가? 정말 그분이 나의 참된 왕이신가? 세상 힘 앞에 굴복하는 게 아니고 주님 앞에 굴복하는 그런 사람인가?
이걸 내가 기도하고 고민하고 결단하는 거죠. 또 주님이 나를 그가 피 흘려 자기 생명 주어서 사랑하셨는데 내가 그 사랑을 얼마나 믿고 따르며 감사하며 나는 오늘 세상에서 누군가를 위하여 피 흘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결단과 각오를 하는 거고, 진정 나는 부름받은 제사장인가? 사람들 속에 복음을 전하거나 또는 하나님과 한 영혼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내가 진정하고 있을까? 나 때문에 주님이 드러나고 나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는 그런 제사장적 사명을 내가 감내하고 또 그걸 이어갈 수 있을까? 복음을 위하여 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소망 중에 기다린다는데 나는 진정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 얘기예요. 왜 그 말을 할까요? 오늘 우리 시대가, 역사가 주님이 다시 오실 필요가 없을 만큼 우리는 다 세상에 젖어 있고요. 세상이 얼마나 좋아요. 살아라면 죽지도 않고 영원히 살고 싶은 게 세상이란 말이죠. 이 좋은 거 다 놔두고 아직도 볼 것도 많고 아직도 할 것도 더 많고 아직도 누리고 즐길 것도 많은데 더 젊어지고 싶고 더 건강해지고 싶고 주님 오심이 어딨냐고요. 주님이 차라리 오시지 않으면, 그런 식으로 살고 있는 우리에게 계시록을 통하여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부활주일이 넘어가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거예요. 한없이 세상에 질퍼덕하고 누리고 살고 싶은 우리들인데, 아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주님이 너에게 다시 물을 것이다. 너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이 칭찬하시도록 깨어 일어나라는 거잖아요. 죽어있는 신앙에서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신앙하여 재림의 신앙으로 다시 우리를 일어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지금 사도 요한은 지중해 그 한쪽에 있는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를 가 있는 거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에베소 교회에 있었어요. 에베소에서 복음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는 그리스도인들 그 박해하는 때에, 그때가 도미티안 황제 때거든요. 그 로마 지배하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의 그리스도인들을 한없이 죽였습니다. 화형시켰습니다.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배신자들, 그리스도를 배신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끝까지 주님만 섬기겠다고 황제에게 절하지 않고 불에 타서 죽은 그리스도인들 시체를 보면서 떨었던 때가 이 도미티안 황제 때라고요. 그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음하고 바꾸어야 되는 신앙, 주님이 다시 오신다. 그 죽음마저도 받아들이면서 우리 주님 오시면 다 회복시킬 거라고.
요한은 나이가 구십입니다. 에이디 육 년에 태어나가지고 에이디 백 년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이천 년 전에 평균 수명이 오십도 안 됐습니다. 유, 말했죠. 영아 사망률이 높아서 평균 수명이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실제로 사람들도 오십을 못 넘겼어요. 그래서 사십 몇 살이라고요, 평균 수명이. 이 사람은 구십 세를 넘겼다니까요. 엄청. 요한은 제자들 중에 가장 어렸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도 제자들 있었잖아요. 다 순교당하고 사도 바울도 순교했고 베드로도 순교했고 전부 다 순교했다니까. 예수 이름으로 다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아직 로마는 예수 그리스도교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요한 같은 사람은 그 팔십, 구십이 되어가지고 홀로, 사도 중에는 홀로 남아서 그 밧모섬에 유배당하여 너무 나이가 들어서 그 채석장에서 돌을 캐야 되는데 노동을 시키지 않았대요. 완전히 늙어가지고 죽어가는 사람이니까. 그러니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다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러면서 환상을 보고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그 환상 중에 보면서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을 하고 남겨놓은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 같은 시대에 이 글이 안 들어온다 이거죠. 이렇게 좋은데, 이 세상 이렇게 좋은데 핍박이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뭐, 뭐가 있어요. 그냥 더 잘 살았으면 좋겠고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뭐 심판 이런 거 없었으면 더 좋겠다. 그런 시대에 그러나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 오신다. 정신 차려라. 깨어 있어라. 준비해라. 사명자임을 잊지 말라. 죽어가는 이 시대에, 복음이 식어가는 이 시대에 다시 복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일어나라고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다시 말씀으로, 능력으로, 주님으로 일어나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이 부름, 이 사명 앞에 우리가 다시 나아가는 거죠. 재림에 대한 많은 찬양이 있는데 제가 설교 후에 찬양을 뭐 할까 하고 재림 관계되는 모든 찬양을 다 다시 한번 듣고 그 가사를 다 다시 한번 묵상을 해봤지만 이게 잘못되면은 노래만 그렇게 하고 진짜 주님을 기다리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지금 같이 찬양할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이 곡을 봤어요.
여러분, 다시 오실 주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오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거죠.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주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 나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동행하시고 지금 이 세상에 아름답게 쓰임 받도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를 위해 일하시네. 나의 인도자, 사랑과 힘을 주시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주님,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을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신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주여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주님 오셨을 때에 기쁘게 주님을 맞이할 믿음으로 내가 나아가고 있는지, 이 땅이 좋아서 세상이 좋아서 이 삶에 만족하면서 영원히 이곳에 있기를 원하는 우리의 이 잘못된 믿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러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 외면하지 않도록 우리를 부르신 그 귀한 제사장의 사명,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하시는 그 말씀 따라 우리 삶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고 있는지 다시 돌아보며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성령님 안에 우리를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주님을 보고도 각자의 길로 가버렸었던 제자들을 생각합니다. 부활주일을 지나서도 우리 안에 부활의 신앙, 재림의 신앙을 찾아보기 힘든 이 시대에 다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뜻을 생각합니다. 내가 왜 여기에 있는지, 내가 왜 주 예수 안에 살아야 하는지, 그리하여 주의 사명 앞에 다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주님 앞에 서야 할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 나를 통하여 우리 주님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항상 우리 주 예수님 전파하는 아름다운 사명자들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시 깨워주시고 다시 믿음 안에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이 세상 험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꿋꿋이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사모하며 주님만 의지하는 아름다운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